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성경책 121쪽에 있습니다. 15장 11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성전에 오셔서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품어주시는 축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그리고 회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서로 옆에 분하고 인사 한번 할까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맞아주심의 풍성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2층에서도 인사 잘 하셨죠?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희망이 있습니다 입니다. 4주 전에 제가 가장 귀한 보물이라는 주제로 설교 말씀을 했는데 그때는 믿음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사랑으로 응답합시다, 사랑에 대해서 하고 오늘은 소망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아버지라고 해야 되죠. 옛날에는 탕자의 비유라 했는데 잃어버린 아들을, 둘째 아들을 찾는 아버지의 그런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비유가 만나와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저렇게 해석하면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만나와 같은 본문의 말씀이다 생각해서 오늘은 희망을, 소망에 관한 이야기를 본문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은 평범하게 생긴 사람보다는 아름답게 생기고 멋있게 생긴 사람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가난한 사람보다는 부유한 사람이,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보다는 권력을 가진 사람이, 그리고 적게 배운 사람보다는 많이 배운 사람이 꼭은 아니지만은 편하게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서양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탐욕과 행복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눈에 보이는 조건을 다 갖추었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둘째 아들은 요즘 말로 하면 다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젊음이 있고 풍류도 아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버지로부터 받은 재산이 많았습니다. 자기 주관도 뚜렷하고 그리고 똑똑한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돌이킬 수 없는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다 갖춘 그의 실패 원인이 무엇이었는가를 먼저 생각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실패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승리할 수 있는가, 그것을 알게 됩니다. 실패 이유를 먼저 보면은 첫 번째, 그는 아버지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들은 자기 주장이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아버지의 존재가 부담스러웠다 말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존재 가치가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내가 똑똑하니까.
그래서 아버지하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때문에 그는 아버지에게 재산을 청구해서 그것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버렸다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을 보면 아버지를 멀리 떠난 그 순간부터 그는 성공과 행복의 길에서 멀어졌고 실패의 길에 서게 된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를 보면은 간섭하고 잔소리만 하는 그런 분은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달라고 하는 재산을 아무 조건 없이 그대로 주신 분이었습니다. 아들이 떠날 때부터 돌아올 때까지 마음 조아리면서 아들을 기다리는 분이었습니다. 아들이 실패하고 돌아왔을 때 아무 말도 없이 받아준 사랑의 아버지였습니다. 사실 이 아버지에게는 모든 것이 풍성했습니다. 풍성한 물질이 있고 풍성한 사랑이 있고 용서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아버지를 떠난 둘째 아들은 시작부터 결과까지 불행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장기와 더불어서 다 먹고 마셔버렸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에서 종합해서 보면 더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둘째 아들과 같은 결과가 있을 뿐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불행의 시작입니다. 세상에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잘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출세의 유혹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둘째 아들처럼 자신의 계획을 믿고 자신만만하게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행의 시작일 뿐입니다. 그럼 목사로서 안타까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멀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교계 통계에 보면은 적어도 30% 이상이 교회로 돌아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난 것과 같이 주님의 품을 떠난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둘째 아들의 실패를 원인을 살펴보면은 하나님 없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인간의 삶에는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이 둘째 아들도 자신에게 가난과 불행이 다 찾아올 것을 사전에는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느냐? 자신에게 젊음이 있었거든요. 가진 것도 아버지에게 받아서 많았어요. 똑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계획대로 먼 나라에 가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을 것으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실패, 극심한 가난이 그에게 엄습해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자신이 예측할 수 없는 불행을 당할 수 있는 현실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생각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부교육인으로 섬기고 있을 때 유집사님이란 분이 계셨는데 아주 유능한 분이었습니다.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남편분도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분이 새댁일 때에 이웃에 사는 할머니가 한 번은 찾아와서 교회 가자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내가 교회 갈 이유가 뭐가 있느냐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때만 해도 자기가 젊었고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지만은 행복하고 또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남편 직장도 든든하고 집도 장만하고 전혀 교회 갈 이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교회 안 가도 얼마든지 행복하다. 그럴 때 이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있었답니다. 사람에게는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야 라는 말이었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큰애가 병이 나서 많이 앓게 되었습니다. 그때 생각나는 것이 바로 사람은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라는 말이었어요. 할머니한테 이끌려서 교회에 다니기 시작해서 좋은 크리스천이 되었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없는 삶은 언제든지 예측하지 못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제가 30년 동안 이렇게 목회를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병에 걸려서 아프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해요. 그러나 그것이 실패는 아니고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실패의 원인은 뭐냐? 이러한 불행은 사람의 힘으로서 해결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젊음을 앞세우고 경험을 토대로 하고 백으로 또는 순발력으로 의지로 자기 소유로 이렇게 저렇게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오늘 본문의 둘째 아들 역시 재산을 탕진하고 기근에 걸쳐 굶어 죽게 되었을 때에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그래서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래 끝내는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돼지 우리에서 그 먹이를 나누어서 배를 채우려는 인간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사람은 누구나 잠시 동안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동안은 큰소리 칠 수가 있습니다. 기고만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젊음이 있는 동안에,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동안에, 야망과 돈이 있는 동안에, 어려움을 당하기 전까지는 자기 능력으로 무슨 일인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람에게는 최대의 약점입니다. 이것이 사람에게는 바로 교만이요, 거만한 것입니다. 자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것이 다 있다고 그래도 하나님 없는, 하나님이 떠나버린 삶은 실패인 줄 믿으시면 아멘. 우리 안에는 하나님만이 채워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자주 말씀드렸던 대로 인간은 세상의 것을 다 채워도 공허한 공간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계셔야 될 공간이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공간 속에 찾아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실패는 새로운 기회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본문의 둘째 아들의 경우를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의 특징을 세 가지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 없이 사는, 하나님 떠나는 사람은 궁핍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궁핍이 무엇입니까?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을 궁핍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보아도 아직도 부족한 것이 궁핍입니다. 세상적으로 부귀 공명 호화로 채워도 만족함이 없는 마음의 구멍, 그것이 바로 궁핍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아모스 선지자는 아모스 8장 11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것이 기갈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 속에 없는 것이 기갈입니다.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아니 솔직히 그리스도인들이 돈이 있고 여유가 있고 젊음이 있음에도 갈수록 갈급하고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것은 진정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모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로서 이렇게 볼 때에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인간적인 삶으로는 괜찮아요. 모양새도 다 갖추어졌어요. 부러울 것이 없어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냐고 물어볼 때에 괴로워하는 많은 분들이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을 두드려도 나에게 하는 말씀으로 들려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은 사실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우리 속사람은 언제나 불안하고 울고 있다라는 말씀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 없는 사람, 하나님께서 떠난 사람에게는 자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15절 말씀에 보니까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하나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자기 편한 대로 살고 싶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었는데 하나님을, 그래서 아버지를 떠났던 아들이 도리어 주인의 명령에 복종하고 주인이 돼지 우리로 그를 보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은 그때부터 사탄에게 지배를 받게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없으면 하나님 없는 상태, 진공 상태가 아니고 그 자리에 사탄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은 사탄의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즐겁게 하는 말을 하고 사탄이 즐거워하는 행동을 하고 사탄이 명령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필경은 참담한 실패에서 오는 후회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삶은 이미 실패입니다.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 삶은 성공적이고 이만하면 괜찮다, 부러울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살얼음을 걷는 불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런 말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하실 영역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우리가 용기를 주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실 실패하기 전까지 둘째 아들의 생각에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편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삶에 얼마나 불행한가를 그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귀찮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눈에 안 보이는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오늘 둘째 아들과 같이 하나님에게 받을 걸 받았으니까, 아버지에게 받을 걸 받아서 내 자유대로 살고 싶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자니 한없이 불편하고 하나님을 안 믿자니 왠지 깨름직하고 이것이 현실이다, 그런 말이에요.
오늘 또 제가 교회에서 기도회가 있다라는 것을 말할 때 저도 몸이 아파서 한동안 기도회를 쉬다 보니까 나중에는 당연한 것이 되더라고요. 귀찮고 싫어지는 것이 있어요. 목사도 그러면서. 그래서 깨달은 것이 뭐냐? 아, 결단하는 것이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참 간사하다는 생각을 제 스스로 할 때가 많아요. 덥다 덥다 지금 우리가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추워서 오늘 또 온풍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예전에는 더워서 귀찮았던 옷들이 지금은 다시 눈에 들어오고 그것을 찾아 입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담스럽고 거창스러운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할 때가 있다, 그런 말이죠. 신앙생활도 이제는 교회가 자신의 삶을 너무 많이 요구한다고 생각해서 이제 받은 것을 받았으니 떠나고 싶다라는 겁니다. 내 재산은 주세요. 재산을 챙겨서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고 싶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품을 떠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명약관화합니다. 둘째 아들이 절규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버지를 떠나서 시간이 흐르고 그가 가진 것이 다 없어지고 기근이 드니까 그가 하는 말이 주려 죽는구나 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누구나 같은 길을 갑니다. 어려움을 당하면 비로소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의 존재가 생각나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괴롭기 전에는, 불행하기 전에는, 실패하기 전에는, 병들기 전에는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을 떠나서도 잘 살 줄 알았던 사람이라도 불행이 닥치면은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이와 같은 길을 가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다행스럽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하나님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출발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람의 실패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사람에게는 성공이요, 사람의 실패는 저주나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의 시작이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실패는 실패로 끝나지 않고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에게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행하실 새로운 일이 시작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생의 문제는 그 해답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때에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왠지 자신감이 없어졌습니까? 물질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건강에 이상이 생겼습니까? 사랑이 식어졌습니까? 알지 못하는 뭔가를 잃으셨습니까? 불안합니까? 삶이 짜증스럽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생각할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사인이다라는 말씀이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간 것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시간이 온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 우리는 대지의 우리에 머물러 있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겨 맞아 주시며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의 해답을 가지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그러자 그는 아버지의 환영을 받게 되고 그 모든 것이 살아났습니다. 오늘 성전에 나와서 예수님의 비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탕자와 같이 세상을 계획하지 말고 세상에 치우쳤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로서 부끄러운 고백일지 모르지만은 요즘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다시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기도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묵상을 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이 저절로 이렇게 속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다. 그것이 얼마나 가슴 깊이 새겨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묵상하면서는 사랑의 예수님 합니다. 얼마나 사랑하셨으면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은 그의 몸을 버려서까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고백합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너에게 유익이라 하시면서 성령을 약속하셨는데, 보혜사 성령, 우리의 보호자, 하나님의 보호하심, 성령의 보호하심이 그리워졌습니다. 그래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저는 고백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시더라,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17절 보니까 둘째 아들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라는 말은 정신 상태, 정신 이상 상태에서 제정신으로 돌아왔다, 그런 말이에요.
누가 정신을 잃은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하나님 대신에 세상을 탐닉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신만 생각하고 자기 가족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정신 잃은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을 떠나 먼 나라에 가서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사는 사람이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다, 그런 말이죠. 그러나 내가 이래서는 안 되지, 그럼 안 되고 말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돼. 아들이 아닌 품꾼의 하나라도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돼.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제가 그래요. 하나님, 제가 기고만장하고 제가 교만할 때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지금은 아버지의 아들이라 하지 말고 품꾼의 하나로라도 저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산다. 예수를 믿고 따르기만 하면 산다. 이것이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요 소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면은 오늘 아버지는 그를 깨끗게 하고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고 신발을 신기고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푸신 그런 아버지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예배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갖추었어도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실패의 자리에 우리가 찾아가서도 머물러 있어서도 안 됩니다. 격가지를 쳐서 죄송하지만 이스라엘이 자만했어요. 얼마든지 이길 수 있고 안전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는 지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인생을 아십니다. 우리를 아십니다. 인생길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인생길을 걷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내 길이 있고 내 삶, 인생의 해답이 있습니다. 세상에 속지 맙시다. 스스로 착각하지 맙시다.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맙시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관여해 주셔야 됩니다. 그 은혜가 이 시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 안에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책이 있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품에 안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온 것을 먼 곳 상거가 먼데도 아시고 찾아와 작은 아들을 품으셨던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탕자요, 하나님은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지금 달려오시고 오늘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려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꼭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안으시고 여러분들 어루만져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역사가 이 시간 있어서 다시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과 함께 나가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